우리에게 조급한 마음을 아버지 멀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아버지 포도원에 가시나무와 찔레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천천히 생각하며 아버지여 해야 할 일들을 아버지 하나님 조급하게 하지 않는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아버지 주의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성급하게 조급하게 할 때 일을 그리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신중하게 하시고 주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선한 뜻을 따라가는 우리 Haknesiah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입술로 아버지 하나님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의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오늘도 아름다운 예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친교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충만하게 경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로 영광 드리는 주의 손길을 기억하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